네, 오늘은 25년 9월 10일이고요. 9월 10일 청담 르엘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호가 좀 알아볼게요. 호가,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호가 위주로 매매하고 전세 위주로요. 네. 그리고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네이버 부동산에 있는 자료를 이제 취합을 할 때 같은 물건을 여러 부동산에서 광고를 하잖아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보면 이제 그 금액이 달라져요. 한 부동산, 한 물건을 여러 부동산에서 광고를 하다 보면 어떤 부동산에서는 15억, 어떤 부동산에서는 18억 이런 식으로. 그럴 때 금액이 가장 작은 걸 가져온 거예요. 한 물건을 여러 부동산 광고했을 때 금액이 달라질 텐데 그 금액 중에서 가장 금액이 적은 것, 작은 것을 가져왔다. 그걸 가지고 평균도 내고 이제 이렇게 통계를 낸 거예요. 그래서 실제 금액하고 금액보다 약간은 이제 금액이 작을 수 있다 이거죠. 참고를 하시고 먼저 청담 르엘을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청담 르엘 그 세대수는 1261세대고요. 1261세대. 임대는 144세대가 있네요. 총 9개 동이고 최고층은 35층이고 최저층은 15층이고 올해 11월에 이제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거죠. 주차 대수는 세대당 1.8이 되고, 네, 롯데건설에서 지었고 청담동에 있고요. 청담 르엘. 자, 이제 오늘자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매 전세 그 통계를 낸 건데 한번 보면요. 먼저 매매예요. 매매. 여기 그 밑에 25평을 보면 25평의 매매가 평균은 오늘자 63억이에요. 네. 매매 평균은 63억이고 최저가는 58억이고 최고가는 70억이고요. 네. 34평은 평균이 매매 평균이에요. 62억이고 호가예요. 호가 62억이고 싼 것은 58억이고 가장 비싼 것은 74억이다. 35평은 평균이 62.5억이고요. 싼 건 57억 9천, 비싼 건 73억도 있다. 40평형은 평균이, 호가 평균이 78억 1000이고요. 대략 78억이네요. 78억이고 싸게 나온 것은 60억도 있고 비싼 건 100억도 있다. 분포가 크네요.
그 다음에 45평도 보면 45평 평균은 매매가 호가 평균은 85억 7천이고 싼 건 80억, 비싼 건 95억이다. 55평 평균은 116억 9천이고요. 싼 건 105억도 있고 비싼 것은 135억도 있네요. 135억. 61평 호가 평균은 116억이고 싼 건 100억, 비싼 건 130억까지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매 호가예요. 호가 평균. 25평형은 호가 평균이 63억이고요. 싼 건 58억, 비싼 건 70억. 34평형은 호가 평균이 62억이고요. 싼 건 58억, 비싼 건 74억. 35평 매매 호가 평균이 62억 5천이고요. 싼 건 57억 9천, 비싼 건 73억도 있다. 40평형 매매 호가 평균은 78억이고요. 싼 건 60억, 비싼 건 100억도 있다 이거죠. 45평 호가 평균은 85억 7천, 싼 건 80억, 비싼 게 95억. 55평형 호가 평균은 116억 9천, 싼 건 105억, 비싼 건 135억. 61평형 호가 평균은 116억이고 싼 건 100억, 비싼 게 130억이다. 자, 여기서 이제 조금 특이한 건 뭐냐면 청담 르엘 매매 이제 호가인데 25평, 34평, 35평이 똑같아요. 평균이. 뭐 이게 좀 오히려 25평형이 호가 평균이 더 높아요. 63억. 네. 그리고 34평, 35평은 62억 정도 하는 거고요. 최저가도 비슷해요. 최저가도 58억이에요. 58억. 최고가도 대략 뭐 한 70억 정도 되는 거고요. 70억. 그게 좀 특이하다. 25평, 34평, 35평. 뭐 34평과 35평은 제가 이제 공급 면적을 반올림한 거니까 사실은 같은 평형대로 보면 될 것 같고요. 25평하고 34평형이 호가 평균이 같아요. 최저가도 같고 최고가도 거의 같아요. 어차피 그 매매는 지금 빈번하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호가를 뭐 편하게 부르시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 들고. 자, 이번에는 이제 전세를 알아볼게요. 전세. 청담 르엘 25평형부터 25평형이 전세예요. 전세 호가 25평 전세 평균이 13억 1천, 싼 건 10억 5천, 비싼 건 20억. 34평형은 전세 호가 평균이 17억 9천, 싼 건 12억 3천, 비싼 게 30억.
35평형 전세 호가 평균이 19억 5천, 싼 건 13억, 비싼 건 저기 50억도 있는데 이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네, 평균 19억 5천, 싼 건 13억이다. 40평형 전세 호가 평균이 25억 4천, 싼 건 16억, 비싼 건 40억. 45평형 전세 호가 평균이 30억 6천, 싼 건 22억, 비싼 게 40억. 55평형 평균이요. 평균이 44억 6천이네요. 44억 6천이고 50, 싼 건 23억, 비싼 건 50억. 61평형 전세 호가 평균이 47억 정도 하는 거고요. 48억, 47억. 싼 게 43억, 비싼 게 55억이다. 한 번 더요. 25평형은 전세 평균이 13억, 싼 게 10억 5천. 34평형은 전세 평균이 17억 9천, 싼 건 12억 3천. 35평형 전세가 19억 5천, 싼 건 13억. 40평형 전세 25억 4천 평균이, 싼 건 16억도 있고요. 45평형 전세 평균이 30억 6천, 싼 건 22억. 55평형 전세 평균이 44억 6천, 싼 건 23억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없는 매물일 확률이 커요. 61평형 평균이 47억 8천, 싼 건 43억도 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네이버 부동산 나와 있는 물건 중에 같은 매물을 여러 부동산에 광고를 했을 때 금액이 달라질 텐데 그 금액 중에서 싼 걸 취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평균이 실제 매물, 실제 값보다 조금 싸게 나왔을 평균이 그렇게 이제 통계로 이제 나왔을 확률이 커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각 평균별로 최저가가 나와 있거든요. 10억 5천, 34평 12억 3천 이런 매물은 실제 이제 문의를 해보면 없을 확률이 커요. 지금 입주장이기 때문에 여러 부동산이 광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화 콜을 받으려고 실제 매물보다 좀 싸게 내놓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다. 그래서 실제 매물이 물어보면 13억짜리가 30억, 13억짜리가 없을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네네. 참고하시고. 청담 르엘은 대략 이렇다. 평균을 좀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균은 실제 평균하고 아주 많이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참고로. 자, 청담 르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